안녕하세요, 만찬입니다. 마나 아하, 페덱스가 페덱스가 방금 다녀갔습니다. 페덱스, 아하, 페덱스 페덱스. 음흠. 오호, 남미의 칠레에서 페덱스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뭐 이렇게 큰 건 아닌데, 예, 페덱스. 아이고, 보통 비싼 게 아닙니다. 어쨌든 남미 칠레에서 도대체 어떤 곤충이 수입되었는지 곤충 표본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깔끔하게 솜으로 딱 채워져 있군요. 솜 잘 놨다가 쓰도록 하고요. 자, 완충대를 충분히 놓습니다. 아이고, 잘도 쌌네. 엇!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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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오,
내려놓으세요, 이쪽으로. 뭡니까?
이걸 이름을, 아, 그란디스.
그란디스. 음흠. 아하. 자, 멋지지 않습니까?
오,
자, 다음 뭡니까? 와, 그란디스가 왜 이렇게 많어? 우와, 이쪽은 바로 lemoinei. 와와와와와와, 멋지다, lemoinei. 자, 이쪽으로 전부 다 내려놓으세요.
네,
하나씩 하나 차곡차곡. 자, 이왕이면 예쁘게 이거를, 여기 개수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에다 이것부터 쫙 그란디스부터 차곡차곡, 이게 쌍으로 아마 한 열 몇 쌍 아마 들어왔을 겁니다. 이거 예, 상당히 고가인데, 아, 크기가 약간 좀 메롱한 것도 있군요. 음흠. 자, 암컷도 이렇게 있고요. 자, 좀 쌓아놓은 다음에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하, 또 솜이 있고, 살살 또 열어보면은, 아하, 아하, 이놈들은 아직은 그쪽에서는 칼리포곤이라고 부릅니다. 마레칼리라고 하는, 아하, lemoinei도 들어있고요. 일종의 우리가 좋아하는, 아까 뭐라 그랬지 이걸?
오토메가스라고 저희는 새로 나눠서 부르고 있습니다.
오토메가스라고 이제, 예, 새로, 예, 하죠. 근데 이제 그런 걸 모른다, 아직 나는 그런 논문을 본 적이 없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칼리포곤이라고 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쪽으로 좀 쭉 내려놓으세요.
네,
레모이네이는 레모이네이대로. 자, 아하, 시나모메우스를 진짜 뻥튀기 해놓은 것 같은, 예, 그런 멋진, 오, 통 멋있다. 오, 통 멋있다. 오호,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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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리했네. 오늘 또 무리했어. 자, 오, 이놈은 수컷이군요. 수컷이 굉장히 귀합니다. 수컷이 값도 엄청 비쌉니다. 이 작은 게. 어. 자, 그 다음 또 한번 있어봐라.
네, 다음은 어, 장수풍뎅이들이 좀 있군요.
음, 넵튠이 좀 보이고.
악테온도 보이고 헤라클레스도 작은 종류 좀.
으흠. 자, 이게 솜 사이사이에 이게 끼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짝이 안 맞아. 이게 짝이 안 맞는 거 보면은 이 하나가 지금 어딘가에 끼어 들어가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럼 여기도 한 마리.
아, 아, 됐어.
네.
오케이. 자, 넵튠은 넵튠대로 한번 쭉 좀 정리 좀 해주십시오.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넵튠, 넵튠, 넵튠. 이야, 이렇게 딱 정리해 놓으니까 멋있네. 우와, 역시 고가의 남미 장수풍뎅이와 하늘소가 지금 쫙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한번 써봐라. 아하, 뒤에는
일단은 헤라클레스인데 아종, 네,
오라고 써있네. 옥시피탈리스 한번 돌려보세요. 아하, 옥시피탈리스, 옥시덴탈리스, <laughs> 옥시덴탈리스.
옥시덴탈리스. <laughs>
자, 옥시덴탈리스 한번 쭉. 여기도 지금 큰 거. 아!
그 옆에 엄청 작은 것도 있네요.
아, 바로 이거구나. 기형, 기형. 그 비싸다고 하는 그 기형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보이시죠?
아.
아하, 그놈이 바로 이놈이로구나. 이야, 이거 희수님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바로 그놈입니다. 뿔 툭 튀어나온 거. 음흠. 그리고 아주 초소형부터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번에 들어온 옥시덴탈리스는 바로 에콰도르산입니다. 에콰도르산. 에콰도르산이고, 넵튠과 넵튠은 바로 콜롬비아산. 그리고 여기 뿔이 툭 튀어나오고 다니는 바로 리치는 바로 역시나 콜롬비아산. 나머지 옥시덴탈리스는 다 에콰도르산입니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이렇게 멀리서 한번 쫙 또 헤라클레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놈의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만 보면은 구매욕이 계속 당겨서 멈추지를 못합니다. 일단은 구매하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Dynastes heracles occidentalis가 쫙 또 있습니까?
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계속 나오고 있습니까? 하하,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다 꺼낸 다음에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콰도르산 옥시덴탈리스가 쭉 나열 중입니다. 쭉 나열 중입니다. 음흠. 자, 한 줄에 열네 마리, 열다섯 마리, 열다섯 마리, 여기 한 마리 더 넣었어요, 여기다가.
네.
그래, 열다섯 마리 딱 맞습니다. 사십오, 오십이, 오십사. 오십사이 맞는 것 같은데? 보십시오. 또 있나?
네, 끝입니다.
없죠? 아, 딱 맞네. 딱 맞아. 자, 보십시오. 마음껏 보십시오. 자, 헤라클레스 옥시덴탈리스가 오십사 마리. 음흠, 멋지죠? 그 다음에 이 옥시덴탈리스는 에콰도르산입니다. 에콰도르산 넵튠 콜롬비아산. 와, 멋지다. 마레칼리가 또 쭉, 아, 이게 왜 비싸지? 그리고 생뚱맞게 야노스가 한 마리 똘롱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lemoinei. 아, 수컷도 한 마리 있습니다. 맨 왼쪽에요. 나머지는 다 암컷입니다. 그리고 그란디스 장수풍뎅이도 쭉 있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작은 게 좀 있군요. 좀 커야 좋은데. 음흠. 원래 뭐 이 정도면 큰 편입니다. 그런데 아주 작은 것도 보이는군요. 이렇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그란디스는 에콰도르산입니다. 에콰도르산. 자, 사실 이게 양이 뭐 그렇게 굉장히 많은 건 아닌데 가격은 굉장합니다. 아이, 참. 그리고 이게 이제 좀 약간 특이한 건데 뿔이 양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좀 특이하죠. 예, 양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아주 특이한 개체, 특이한 개체의 리치가 한 마리 들어왔는데 이건 역시 특수기형이라고 그래가지고 좀 고가에 판매를 합니다. 뭐라고 하고 싶지만, 그리고 이 흉곽이 상당히 두툼한, 아주 두툼합니다.
확실히 리치 치고는 좀 두꺼운 편이네요.
예, 예, 약간 좀 특이한 형태. 그래서 약간 좀 그 친구들이 특이하다 그래가지고 고가에 파는 거를 고민 끝에 일단은 에이 그래 갈 때까지 가자. 그래서 일단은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 모으고 싶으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됩니다. 아하, 아, 이것도 이거 아, 참 고민 중입니다. 요거를 그냥 일반 방에 팔지 조매방에 팔지 고민을 좀 한번 해보고요. 자, 오늘 동영상은 남미에서 남미에서 헤라클레스가 쫙 들어왔습니다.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그리고 넵튠 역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각종 하늘소들 고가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